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랭글러 루비콘의 23년식 하드탑 모델, 23년식 모델이에요. 전면 봤었을 때 24년식 아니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23년식 모델을 양지프가 구독자님께 출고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지프 청담전 시장이고요. 이제 지프의 메인 딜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출고를 하기 전에 어떤 작업을 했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안내를 해드리면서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보시기 전에 양지프의 서비스부터 보고 가시죠. 자, 서비스 내역 보셨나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할인과 최고의 서비스 혜택으로 차량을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작업들도 이렇게 양지프가 상의를 해가지고 꼼꼼하게 검수와 작업을 해서 이렇게 출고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렴한 가격 딜러가로 작업을 하고 원하시는 튜닝들을 이렇게 세미 튜닝과 함께 만들어가지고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비교를 해보셔도 전국에서는 가장 좋은 혜택과 최고의 서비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차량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북미형 범퍼 24년식부터는 이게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지만 23년식 남은 재고를 할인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구입을 하고 싶다, 차량을 싸게 사고 싶다 하시면은 이 23년식 남은 재고를 양지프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높은 퀄리티로 24년식 그릴과 함께 도색을 해가지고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북미형 범퍼를 해가지고 레드불과 함께 작업을 해드렸고요. 레드불, 블랙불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원하시는 컬러가 있으시면 이것도 제가 도색을 해드리기 때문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3년식 그릴이 밋밋해가지고 이렇게 좀 심플하게 신형 느낌을 주기 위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이 겉에 부분 도색을 다 해가지고 작업을 해서 출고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휀다, 원래 기존에는 블랙 휀다 들어가고 있는데 구독자님께서 영상을 많이 보시고 양지프에게 똑같은 컬러 PW7으로 작업을 해달라고 의뢰를 해주셨고요. 내짝 휀다 도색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타이어가 원래는 머드 타이어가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AT 느낌의 타이어를 조금 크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33 AT 타이어, 가성비 제일 좋은 한국 타이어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짝당 20만원 중반으로 구입이 가능하시고, 이 기존에 왔던 이 타이어까지도 양지프가 대품 처리를 해서 팔아드리고 이거에다가 얹어가지고 저렴하게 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양지프와 상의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랭글러는 이렇게 높이가 조금 높기 때문에 전동 스텝이 좀 기본적으로 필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킹스텝, 양지프 영상 보시면 킹스텝 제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부품도 이 면발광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고요. 문을 열면 이렇게 내려오고 문을 닫으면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면에 봤었을 때 24년식 그릴, 그리고 도색, 그리고 앞에 여기 북미형 범퍼 원하시는 정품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펜다도 전체 도색을 해가지고 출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타이어까지 대품 처리와 함께 원하시는 타이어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도색을 원하시면 도색도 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좋은 서비스와 최고의 혜택, 그리고 할인, 높은 할인으로 랭글러를 구입하고 싶다 하시면은 정답은 양지프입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는 조금 밋밋할 수가 있어요. 그냥 실내 작업은 없는데 대신 배기 튜닝 작업을 했습니다. 배기 튜닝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양지프가 차에 탔고요. 이 시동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시동 버튼 누르면은 와, 웅 거리는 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쿠파텍 배기 사운드로 해가지고 액티브 사운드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변 배기 사운드라고 보시면 돼요. 가변 배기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여기 마우라 머플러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가변 배기 스피커 사운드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1단, 2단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누르면은 소리가 꺼지고요. 1단을 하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엑셀을 한번 밟았을 때 네, 약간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요. 2단으로 하게 되면은 굉장히 큽니다. 약간 탱크, 8기통 엔진 사운드와 흡사하다 보실 수가 있어요. 후면부에도 왔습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이렇게 한국 타이어로 해가지고 33 타이어 작업을 해드렸고요. 총 5짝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 카본 머플러까지 작업을 해드렸어요. 기존의 한 발짜리 머플러와 다르게 이렇게 카본으로 해가지고 포인트를 줬고요. 양지프 영상을 보시거나 양지프 차를 보시면은 이렇게 4발짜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보시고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셔서 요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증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보증 관련 튜닝은 언제든 양지프와 상의해 보시면은 자세한 튜닝 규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랭글러를 실제로 튜닝카를 보고 싶다 하시면은 청담전시장 양지프를 찾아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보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직접 가서 전체적으로 튜닝 상담과 함께 양지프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양지프가 세미 튜닝과 함께 구독자님께 랭글러 23년식 남은 재고를 판매를 하게 되었고요. 서비스 가장 좋고 최고의 할인, 전국 어디서도 비교해 보실 수 없는 할인과 함께 출고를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 필요사항, 그리고 랭글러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국 무료로 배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작업과 함께 출고를 해드리니 이런 메리트를 참고해 보셔서 전화주시면은 이쁘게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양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